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뿐만 아니라 유튜브 꿀팁에 대해 전해드리는 어쭈비니의 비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유튜브 검색창에 어쭈비니를 검색해보세요. 그리고 채널로 들어가서 아래 하단으로 내리면 원하는 정보들을 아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실 때 맞춤 URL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맞춤 URL은 주소창에 제가 원하는 채널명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맞춤 URL 설정 안 하시면 이렇게 길게 주소가 나옵니다. 맞춤 채널 URL을 만드는 자격 조건이 있습니다. 무조건 채널을 만들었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첫 번째, 구독자 수가 100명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채널 개설 후 최소 30일이 경과가 되어야 되고요. 채널 아이콘 이미지 업로드 완료, 그리고 채널 아트 업로드 완료가 돼야지 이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지 맞춤 URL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맞춤 URL을 설정하는 방법을 컴퓨터에서 하는 방법과 핸드폰에서 하는 방법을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컴퓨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컴퓨터에 유튜브로 들어가세요. 우측 상단에 프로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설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화면을 밑으로 내리면요, 내 채널에 고급 설정 보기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볼게요. 또 밑으로 내려서 맞춤 URL 자격을 충족한다면 여기에서 신청하세요 라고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죠. 지금 어쭈비니 게임러라는 채널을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URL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옵션을 선택하여 유튜브에서 채널이 어떻게 표시해야 될지 미리 확인해 보세요 라고 적어져 있네요. 이 두 가지 중에 옵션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저는 어쭈비니 게임러라는 이걸 선택하고 이용 약관을 동의한 다음에 변경을 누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컴퓨터에서 변경을 했고요. 자, 다음은 핸드폰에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핸드폰의 종류에 따라서 되는 폰이 있고 안 되는 폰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핸드폰에서 안 된다고 하면은 컴퓨터에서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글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구글 어플을 실행하고요. 그리고 검색창에 유튜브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화면이 나왔을 때 확대를 하고, 이게 확대가 잘 안 돼요. 이렇게 확대를 한 상태에서 우측 상단에 프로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시면 설정이라고 있죠? 설정을 클릭. 살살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움직이면은 컴퓨터에서처럼 내 채널이 있고요. 여기 고급 설정 보기가 있습니다. 클릭.
맞춤 URL의 자격 조건을 조금 축소를 할게요. 너무 크니까 잘 헷갈리네요. 자, 이렇게 화면이 나왔습니다. 이런 화면에서 고급 설정으로 들어왔고요. 여기서 사용자 아이디, 채널 아이디, 기본 채널 맞춤 URL이라고 있습니다. 맞춤 URL에서 파란색 글씨를 클릭할게요. 맞춤 URL 자격을 충족한다면 여기를 신청하세요. 밑에 여기 파란색을 클릭하시면 안 되고요. 위에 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컴퓨터 화면에서처럼 똑같이 나옵니다. 맞춤 URL 만들기, 여기 아래 거 저는 선택을 했고요. 어쭈비니 게임러 선택하고 약관을 동의하겠습니다. 체크 누르고 URL 변경 클릭. 그러면은 이렇게 변경하시겠습니까? 나오죠? 그리고 옆으로 선택한 URL 확인 클릭하면은 URL이 바뀌어 있을 거예요. 주소창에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주소창에 이렇게 입력을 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채널로 바로 들어오죠. 명함에다가 주소창을 넣을 수도 있고 각종 SNS에다가 내 채널 홍보를 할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맞춤 URL을 간단하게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다음에도 아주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